아멘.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다른 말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끝이냐? 아니요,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케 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아주십니다. 우리 한번 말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 십팔 절 말씀 잠깐만 띄워주시면요. 여러분, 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했냐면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삼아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다시 태어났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말씀이 이 말씀인데 마지막 구절에 뭐라고 합니까? 마지막 그 문장이요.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다. 여러분, 구원하시고 나서 끝이다, 너 천국 가면 된다, 이게 아니라 구원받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직분을, 일을, 사명을 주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의 일꾼이요, 동역자요, 직분자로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이거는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또한 오늘날 교회 공동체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세 가지 정도 조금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대지를 하나씩 이렇게 띄워드릴 텐데요. 그 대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대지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힘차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자녀 백성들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자녀 백성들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구원하십니다.
구원하십니다.
우리 말씀 한번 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 했을 때 하나님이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이 구원에 대해 얘기할 때 사람은 어떤 노력도 그 구원에 관여한 것이 없습니다. 사람의 어떤 행위로도 사람의 어떤 노력으로도 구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구원은 사람이 해낸 게 아니라 전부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우리가 천국 갈 수 있으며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 천국 가는 구원과 이 땅에서의 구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이게 인정되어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 충분합니다. 이 고백은 구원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문장을 함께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두 번째 문장 한번 같이 읽습니다.
하나, 하나님은 자신의 사역에 우리를 동참시키십니다.
시작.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자신의 사역에 우리를 동참시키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스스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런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사역에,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케 하세요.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힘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힘이 뭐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혹 아무리 대단하고 우리의 지혜가 아무리 무시무시하다고 해도 하나님으로 우리를, 하나님께 우리가 그 이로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이루실 수 있는데, 여러분, 그러면 이제 한번 질문 한번 드려봐요. 왜 우리를 동참시키실까요? 여러분, 구원도 하나님이 이루시고 지금 이 땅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든 일, 심지어 교회를 이루시고 세우시고 하나님이 복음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는데 왜 우리를 동참시키실까요? 사람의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왜 그 일에 동참시키십니까? 어, 우리 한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보는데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 새 번역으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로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겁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격도 없는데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근데 자격도 또 보니 자격도 없는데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동참시켜 주십니다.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저와 저의 딸의 관계를 한번 좀 생각해 봤어요. 뭔가 제가 뭔가 뭐 집에서 뭐 요리를 만들거나 또 만들기를 하거나 뭔가 제가 뭔가 일을 진행할 때 저희 딸한테 같이 하자. 뭐 얼마 전에 제가 저희 명절 때 잠깐 저희 베란다 부분을 청소하는데 짐을 옮기는 것도 청소하는 것도 다 제가 하는 거예요. 근데 하는데 우리 형아 이것 좀 갖다 버려줘. 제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이것 좀 가져다 해줘. 왜 일에 동참시키는 줄 아십니까? 가정을, 가정은 저만 이루는 게 아니라 저의 가정이시겠지만 저만 이루는 게 아니라 함께 세워져 가는 거예요. 우리 자녀에게 그걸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아빠는 자녀와 뭔가 함께 이루어가고 싶은 겁니다. 딸이 또는 자녀가 뭔가 능력이 돼서 그에게 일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맡기셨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그 일에 동참시켜 주신다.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는 일인데 우리를 끌어들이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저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자녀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 그 자녀와 함께 우리 같이 한번 나라를 이루어볼까? 내 나라, 하나님 나라 이루어볼까? 너에게도 자리가 있어. 무슨 자리가 있어요? 그 자리에 없어도 되는 자리인데 그냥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은혜로 만들어주신 자리예요. 우리가 역할, 은혜로 만들어주신 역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절대 일을 감당하며 무언가를 감당할 때마다 이게 내가 한다, 내가 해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 주셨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고 기회를 주셨다. 나는 하나님 일에 동참하게 됐다. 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우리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 한번 보기 원하는데요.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말씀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 우리 에베소서 삼 장 칠 절 말씀도 우리 말씀의 흐름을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어노라. 여러분, 일꾼이 되고 내가 섬기는 자고 내가 직분자다. 그 어떤 것이든 하나님이 내게 뭔가를 맡기셨다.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다. 자격 없는 우리가 쓰임받고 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믿으십니까?
이제 우리 세 번째 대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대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을 맡기신 하나님은 일을 감당할 능력도 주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힘차게 읽어봅니다. 시작.
일을
이를 맡기신 하나님은 이를 감당할 능력도 주십니다. 여러분, 죄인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자격 없고 아무것도 우리가 먼저 한 것도 먼저 믿은 적도 먼저 사랑한 적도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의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감사한데 하나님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까지 주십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말씀을 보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십니다. 죄악과 세상 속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십일 장을 보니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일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일꾼들을 뽑으십니다. 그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뽑으시고 일꾼들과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삼십오 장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그 일꾼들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여러분, 구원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일을 맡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일을 위해서 능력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처음과 마지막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우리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후레 자손 우리의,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이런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택하시고 성막 만드는 일에 리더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근데 일만 맡긴 것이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아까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직분자요, 일꾼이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동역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역이 또한 하나님의 일을 맡았다면 우리는 그 능력을 어디서 구하는가? 세상의 방법과 세상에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진행할 때마다 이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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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없이는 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자세를 하나 깨닫기를 원합니다. 제가 한 글을 다른 어떤 책을 보다가 다른 부분을 준비하다가 요 예화가 조금 필요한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요. 열매 맺는 지도자라는 제목의 존 맥스웰 목사님이 지은 책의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코끼리와 생쥐가 계곡의 다리를 건너고 있었습니다. 생쥐는 코끼리의 등에 붙어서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다리가 몹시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둘은 무사히 다리를 건넜습니다. 그러자 생쥐가 코끼리의 귀에 대고 말합니다. 휴, 우리가 함께 건너가니까 다리가 정말 흔들렸지? 그렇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맞죠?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 생쥐의 입장에서 생쥐의 모습을 보니 어떤 것 같으십니까? 교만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자기가 뭐 하는 줄 압니다. 뭐 이거를 향한 예화는 아니지만, 오늘 본문에 딱 맞는 예화는 아니지만, 여러분, 생쥐가 코끼리 등에 업혀서 지금 건너갔는데 생쥐의 무게 때문에 막 지금 다리가 흔들렸겠습니까? 아니죠. 코끼리 때문이죠. 코끼리 때문인 거예요. 다른 입장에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 등에 업혀서 하나님 은혜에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는데 우리가 뭐 하는 줄 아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 대단한 거를 감당하는 줄 아는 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땅에 수없는 공동체들이 회사든 직장이든 학교든 그 모든 공동체들이 다 자기 힘으로 해요. 그러나 교회만큼은 하나님이 이루셨고 하나님의 힘으로 감당되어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바로 내게 있어서 중요한 자세는 뭔가 내가 했다, 해냈다, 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셨고 하나님이 능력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감당했다, 하나님 때문에 할 수 있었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다 라는 고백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더 높아질수록, 더 세워질수록, 더 많은 일을 감당할수록 겸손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인데요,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힘차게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일을 맡기셨고 일을 감당할 능력도 주셨는데, 참 신기한 건 이제는 영광을 받는 자리, 상 받는 자리까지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다 하나님이 하셔놓고, 다 하나님이 일을 하셔놓고 영광의 자리에서 우리도 세워주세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자녀를 다그치며 더 많은 일을 맡기시는 분이 아니라 늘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시고 칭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입장은요, 자녀를 막 일에 치여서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고, 늘 그 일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늘 그 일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아버지가 주신 힘으로 감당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늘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참 신기한 건 다 하나님이 하셨는데 우리를 그 영광의 자리에, 칭찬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결론의 이야기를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서두에 지금 나왔던 설교 본문들이 아니라 저는 그 달란트 비유의 이야기를, 마태복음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를 잘 아실 겁니다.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일 데나리온은 일꾼의 하루 품삯인데, 여러분, 하루의 품삯이 일 데나리온이고 이 일 데나리온이 육천 일이 모이면, 육천 개가 모이면 일 달란트입니다. 그럼 이거를 오늘날로 조금 환산하면, 계산을 환산하면 하루에 칠, 팔만 원으로 환산했을 때 일 달란트는 사억에서 오억 정도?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일 달란트, 이 달란트, 오 달란트, 일 달란트 받은 사람은 섭섭하지 말아야 되는 건 그것도 큰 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에서 분명 기억할 게 있습니다. 종은 모, 주인은, 주인은 모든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생각해보니 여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달란트를 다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 가졌습니다. 믿으십니까? 맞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고 직분이든 일이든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은 일을 맡기셨습니다.
예, 하나님은 달란트를 맡기셨습니다. 모든 종들에게. 우리는 모든 자들이, 이 땅의 모든 자들은 맡은 자들이고 일꾼이고 직분자, 달란트 받은 자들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 한 절만 읽을 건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여러분, 맡은 자들, 일꾼들, 하나님의 동역자들, 직분자들에게 오늘 십구 절 말씀대로 결산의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는 사람이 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예요. 예수님께서 이 달란트는 우리 모두에게 주셨고 우리 모두는 달란트와 직분을 가지고 있는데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그걸 결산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 때, 여러분, 결산의 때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의 마지막 때는 주님 앞에 서게 될 겁니다. 그날 누군가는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책망받을 겁니다. 맡기신 것을 잘 감당하지 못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지 못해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받을 겁니다. 저는 여기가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포커스는 여기입니다. 그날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줄 믿습니다. 칭찬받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칭찬받은 자들이 무엇 했습니까? 맡긴 것에 감사하며, 맡겨주신 것에 감사하며, 여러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각자 맡겨주신 것에 감사하며, 다섯 달란트만이 아닙니다. 많이 받은 다섯 달란트만이 아니라 두 달란트 받은 자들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맡겨주신 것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열심히 일했습니다. 자격 없는 잔데, 부족한 난데 이 큰 달란트를 내게 맡기셨다니, 그것을 은혜인 줄 알고 최선을 다해서 산 겁니다. 잘 보세요. 아무것도 우리가 이룬 것이 없습니다. 구원하신 이도 주님이시요, 맡긴 이도 주님이시요, 일을 진행하신 이도 주님이신데 그저 우리의 작은 열심 하나 보이지도 않아요. 여러분, 하늘 위에서 우리 인간들을 바라보면 우리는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습니다. 저 하늘 끝에서 비행기에서 사람 보면 보이지도 않아요. 그 노력과 열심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그 노력과 열심 아무것도 아닌데 결산의 때가 있는데 그날 찾아오셔서 주님이 이러시는 겁니다. 인간의 노력, 인간의 열심 아무것도 아닌데, 맡겨주신 자에게 그 맡기신 건 아무것도 아닌데 그들을 바라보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러분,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잔치에 참여하자. 내 은혜의 자리에, 너 영광의 자리에 나와 함께 참여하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은혜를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감사함과 겸손함으로 맡겨주신 것들을 감당하는 우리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인을 믿고, 주인의 다시 오심을 믿고, 주님의 오신 결산의 때를 믿고, 오늘도 우리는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우리를 만나 주실 것과 결산의 때가 있을 것과 그가 상 주신 이심을, 칭찬하신 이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한밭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가 칭찬받는 우리 교회와 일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장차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되겠죠. 그날 서게 될 그날 우리가 들을 음성일 텐데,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한번 같이 읽으면서 우리 읽고 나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올라와 주시고요. 우리 같이 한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가 주님께 들을 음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선포합니다. 시작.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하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착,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할렐루야. 두 달란트도 다섯 달란트도 하나님께서는 적은 것이랍니다. 더 많은 것을 맡기실 겁니다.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그 많은 것 끝에는 우리가 천국 보좌에서 주님과 함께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을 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일에 치이지 마시고 일을 감당케 하실 주님을 의지하시며 오늘도 승리하는 한밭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